네. 아, 이 자리에 참석하신 기자님 여러분, 그리고 이 앞에서 보고 계시는 부산시 교육청 간부님 여러분, 부산 시민 여러분, 한 사람이 한 아이도 포기하지 않겠다라는 문재인 정권의 그리고 부산시 교육청의 이 실상을 오늘 고발하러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천이십 년 이월 이일 김행수 사무관의 극단적인 선택은 이 모두의 비극이라고 생각합니다. 당시 어떻게 했습니까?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부산시의회에서 미필적 고의라는 단어가 나왔고, 그 단어를 통해서 아직 이 자리에 있는 양반들이 한 번이라도 사과와 반성을 했습니까? 더 이상 용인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육 개월 뒤에 바로 지난달에 어떻게 됐습니까? 이게 과연 인사의 공정입니까? 합격자 발표해놓고 뒷날 발표가 아니라고 잡아떼면 그 아이가 어떻게 됩니까? 철저히 진상을 파악해서 부산 시민과 함께 손잡고 이 문제를 철저히 파헤쳐서 유가족들과 부산 시민의 명예 회복을 위해서 신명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